안녕하세요. 한풀이 영어의 한잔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현재 분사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이번 시간엔 과거 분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과거 분사도 현재 분사와 마찬가지로 하나의 형용사 역할을 하고 또 동사가 표현할 수 없는 그 한계를 이제 도와주면서 이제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현재 분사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변형을 했다면 과거 분사는 동사에다가 ed를 붙여서 변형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항상 ed만 붙이는 게 아니라 때로는 그냥 d만 붙이기도 하고 때로는 y를 빼고 ied를 붙이기도 하고 또는 그냥 ed를 붙이기도 합니다. 동사에 ed를 붙이는 이 규칙은 문법풀이 27번째 영상에서 다뤘으니까요. 보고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24번째부터 28번째까지 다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에 다뤘던 현재 분사는 진행 시제와 능동 표현을 한다고 했으면은 이번 시간에 다룰 과거 분사는 이 완료 시제와 그리고 수동 표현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현재 분사와 이번 시간에 배울 과거 분사를 둘 다 합쳐가지고 완료 진행 시제까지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동사를 굳이 이렇게 변형하면서 사용을 하는 이유는 동사의 표현에는 한계가 있고 또 동사의 시제는 12가지가 있는데 동사 스스로 표현할 수 있는 시제는 2가지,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머지 10가지 시제를 표현하기 위해서 분사가 사용된다고 했었고요. 그리고 그 시제 중에서 완료 시제와 완료 진행 시제를 만들 때 이 과거 분사가 그 도움을 주게 됩니다. 먼저 이 완료 시제는 하나의 기간 시제라고 했습니다. 어느 특정한 시점이 있으면 그 시점보다 이전인 시간부터 이 특정 시간에 완료를 하는 게 완료 시제라고 했었는데요. 이 완료 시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문법풀이 17번째 영상부터 23번째 영상까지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완료 시제를 보면은 완료 시제의 모습은 have, has 또는 had 플러스 pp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pp는 past participle 해가지고 과거 완료를 말하는 거고요. 그거를 줄여가지고 pp 이렇게 사용하곤 합니다. 그래서 과거 완료 시제를 표현할 때는 과거 시제니까 have의 과거형인 had를 쓰고 그래서 had 플러스 pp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현재의 완료 시제는 have pp 또는 has pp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어에 따라서 have가 올지 3인칭 단수면은 has가 올지는 문장을 보고 파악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미래 완료 시제는 살짝 복잡해집니다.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는 동사가 그 스스로 표현을 할 수가 있었지만 미래의 시제는 동사가 표현할 수가 없어서 조동사 will이 와야 합니다. will have pp 이런 식의 모습이 미래 완료 시제입니다. 이제 문장으로 하나씩 볼게요. 예를 들어서 I study English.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이거를 가지고 과거 완료 시제, 현재 완료 시제, 미래 완료 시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에 있는 동사는 study죠. 이 study를 과거 분사로 만들고 그 앞에 have, has, had를 붙이게 되는 거예요. 주어에 따라서, 시제에 따라서 말이죠. 먼저 과거 완료 시제부터 보면은 I, 나는 과거 시제니까 have의 과거 시제인 had가 오겠죠. I had, 그 다음에 study의 pp형. I had studied English. 나는 영어를 공부했었다 라는 뜻의 문장이고요. 그리고 현재 완료 시제, 주어 I, 나는, 이 I는 3인칭 단수가 아니기 때문에 have가 그대로 옵니다. I have studied English. 나는 영어를 공부해왔다. 이런 식의 문장이 되고요. 그리고 미래 완료 시제. I 그 다음에 미래 시제니까 will이 와야 하고 그 다음 have가 고정됩니다. I will have studied English. 나는 영어 공부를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 완료 시제에 대한 해석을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문법풀이 21번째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료 진행 시제도 볼게요. 이 완료 진행 시제의 모습은 이 완료 시제와 진행 시제의 모습을 그냥 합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완료 시제의 모습은 have, has, had 플러스 pp. 진행 시제의 모습은 비동사 플러스 ing라고 했었죠. 네, 이거를 그냥 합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have, has, had 다음에 비동사의 pp형, 네, been이 오면 되고 그 다음에 ing를 붙여서 have, has, had 플러스 been 플러스 ing, 이게 하나의 완료 진행 시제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이것도 문장으로 하나씩 볼게요. 먼저 과거 완료 진행 시제. 과거 시제니까 have, has, had 중에 had가 오겠죠. I had been studying English. 나는 영어 공부를 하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현재 완료 진행 시제는 I have been studying English. 나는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래 완료 진행 시제는 I will have been studying English. 나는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일 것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완료 진행 시제에 대한 정확한 의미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문법풀이 22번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과거 분사는 이렇게 완료 시제와 완료 진행 시제를 표현할 때 조동사와 함께 쓰이면서 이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과거 분사는 수동 표현도 할 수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이 수동 표현, 수동태를 만들 때 사용이 됩니다. 이 수동이라는 말은 능동이란 말과 반대되는 말인데요. 능동은 내가 스스로 무언가를 한다면 수동은 무언가에 의해서 내가 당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먹는다, 뛴다 이렇게 할 때는 내가 하는 거니까 네, 능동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핸드폰은 스스로 만드는 게 아니죠. 네, 어느 회사, 어느 나라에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 핸드폰은 지가 만든 게 아니고 만들어진 거니까 수동의 의미를 갖는다는 거예요. 이런 수동의 의미를 표현할 때는 비동사와 함께 쓰입니다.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pp, 이게 하나의 수동태의 모습인 거죠. 그래서 과거 시제 때 수동태 표현을 한다면 비동사의 과거형 was, were 플러스 pp가 될 테고, 현재 시제에서 사용이 된다면 MR is 플러스 pp가 될 테고, 그리고 미래 시제에서 수동 표현을 사용한다면은 will be pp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문장으로 만들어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 핸드폰은 작년에 한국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작년에, 과거죠. 네, 그래서 이것도 문장으로 만들어 보면은 this phone was 과거 시제를 썼고 그 다음 pp made in Korea, 한국에서 만들어졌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추가적으로 작년에 만들어졌다 라고 말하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last year 붙여가지고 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핸드폰은 지금도 만들고 있는 중이라고 치면은 과거에 만들어졌지만 이 핸드폰 자체는 지금도 만들고 있어요. 한국에서. 이런 식으로 문장을 표현하면은 현재 시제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this phone is made in Korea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핸드폰이 베타 테스트고 아직 생산되기 전에 테스트용으로 만들어졌다면은 이 핸드폰은 앞으로 만들어질 거잖아요. 미래 시제로 표현을 해보면은 this phone will be made in Korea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수동 문장, 수동태를 만들 때 이렇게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수동태 문장을 만들 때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문장 안에서 비동사가 생략된 상태에서도 사용이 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번 시간에 현재 분사를 다룰 때 오형식 문장에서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가 올 수도 있다고 했었어요. I saw him dancing. 나는 봤다. 그가 춤을 추고 있던 것을. 이런 식으로 이 보어 자리에 dancing 이렇게 오기도 한다고 했었는데요. 이 자리에 과거 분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여기서는 him dancing, 그가 춤을 추고 있는 능동의 의미였다면은 여기에 과거 분사가 온다면은 이 목적어 자리에 있는 이 목적어가 뭔가 능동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수동적으로 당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이 돼야 하겠죠. 그래서 문장으로 예를 들어보면은 제가 만약에 이 핸드폰을 고장나게 만들었어요. 물에 빠뜨리든 던졌든 어떻게 해가지고 이 고장나게 만들었다는 말을 해보면은 I made this phone broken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I, 나는, made, 만들었다, 뭐뭐 하게 했다. 목적어, 이 핸드폰이 뭐뭐 하도록, 고장나도록, 이제 broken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요. 이 핸드폰은 스스로 부신 게 아니죠. him dancing은 him, 그가 스스로 춤을 추는 거라서 현재 분사, 능동의 의미로 사용됐지만 this phone broken, 이 핸드폰은 스스로 부신 게 아니라 부셔짐을 당한 거죠. 부셔지다라는 동사의 의미를 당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준동사인 과거 분사가 이렇게 사용이 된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과거 분사가 시제를 만들 때 그리고 수동 표현을 만들 때 사용된다는 것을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이 과거 분사는 하나의 형용사로, 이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과거 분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그 역할에 대해서, 그리고 현재 분사가 또 명사를 꾸며주는 그 역할에 대해서 그 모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